이천십칠 년 이월 십삼 일 아침 말레이시아 쿠알라룸푸르 국제공항. 이곳은 전 세계 사람들이 아무 의심 없이 오가는 공간입니다. 그날도 출국장은 평소와 다르지 않았습니다. 전광판은 정상적으로 움직였고 사람들은 비행기 시간을 확인하며 줄을 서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 평범한 공간에서 국제사회가 충격에 빠질 사건이 조용히 시작되고 있었습니다. 한 남자가 공항 한복판에서 목숨을 잃었습니다. 그리고 이 사건은 단순한 살인이 아니라 국가가 개입한 암살 사건으로 기록됩니다. 그 남자의 이름은 김정남, 북한 최고 지도자 김정은의 이복형이었습니다. 김정일의 장남이었던 그는 한때 북한의 후계자로 거론되던 인물이었습니다. 그러나 이천일 년 일본 나리타 공항에서 위조 여권으로 입국을 시도하다 적발되면서 모든 것이 달라집니다. 그 사건 이후 김정남은 권력의 중심에서 완전히 밀려났고 공식 무대에서도 사라지게 됩니다. 이후 그는 마카오와 동남아시아를 오가며 사실상 망명자와 같은 삶을 살고 있었습니다. 정권을 직접 비판하지는 않았지만 그의 존재 자체는 김정은 체제에 부담이 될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천십칠 년 이월 십삼 일 김정남은 마카오로 가는 비행기를 타기 위해 쿠알라룸푸르 국제공항 제이 터미널에 도착합니다. 출국 수속을 기다리던 중 두 명의 여성이 그에게 접근합니다. 이 장면은 공항 씨씨티비에 고스란히 남아있습니다. 짧은 접촉, 아주 잠깐의 순간이었고 여성들은 아무 일도 없었다는 듯 그 자리를 떠납니다. 김정남 역시 처음에는 대수롭지 않게 여긴 듯 보였습니다. 하지만 몇 분 뒤 그는 몸에 이상을 느끼기 시작합니다. 숨이 가빠지고 어지럼증을 호소하며 공항 내 의료시설로 이동을 시도합니다. 그러나 상태는 급격히 악화됩니다. 공항 한복판에 의료 인력이 투입되고 주변 구역은 통제되기 시작합니다. 이 순간부터 이 사건은 단순한 건강 이상이 아니라는 점이 분명해집니다. 김정남은 병원으로 이송되지만 결국 사망합니다. 사건 발생 후 불과 몇 시간 만의 일이었습니다. 부검 결과는 국제사회를 더 큰 충격에 빠뜨립니다. 사망 원인은 브이엑스 신경작용제, 브이엑스는 화학무기 금지 협약에 의해 사용이 전면 금지된 물질입니다. 극소량만으로도 치명적인 독성을 지니며 군이나 국가 단위가 아니면 접근 자체가 거의 불가능한 물질입니다. 이 독극물이 공항이라는 공개된 공간에서 사용됐다는 사실은 이 사건이 개인 범죄가 아니라는 점을 명확히 보여줍니다. 사건 직후 두 명의 여성은 현장에서 체포됩니다. 한 명은 베트남 국적, 한 명은 인도네시아 국적이었습니다. 이들의 진술은 놀랍도록 비슷했습니다. 유튜브용 몰래카메라 촬영인 줄 알았다. 실제로 이 여성들은 이전에도 비슷한 행동을 하며 촬영에 참여한 전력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김정남에게 사용된 물질만 치명적인 독극물이었습니다. 이들은 사건의 핵심 설계자가 아니라 계획에 이용된 실행자였을 가능성이 높게 제기됩니다. 한편 사건 발생 직후 북한 국적의 남성 여러 명이 말레이시아를 급히 떠납니다. 이들 중 일부는 북한 외교관 신분이었고 외교관 보호를 받으며 출국합니다. 말레이시아 정부는 북한 대사를 추방하며 강하게 대응합니다. 북한 역시 말레이시아 국민의 출국을 제한하며 맞대응에 나섭니다. 이 사건은 단순한 범죄를 넘어 외교 분쟁으로 확대됩니다. 말레이시아 당국은 국제 기준에 따라 수사를 진행합니다. 부검 결과 브이엑스 검출은 공식적으로 확인됩니다. 인도네시아 국적 여성은 외교적 협상 끝에 석방되고 베트남 국적 여성은 유죄를 인정해 형을 선고받지만 이후 감형됩니다. 그러나 이 사건의 지시자와 설계자들은 단 한 명도 법정에 서지 않았습니다. 북한은 끝까지 개입을 부인합니다. 김정남은 자연사했으며 모든 것은 날조라는 입장을 고수합니다. 하지만 브이엑스 사용, 공작원 이동, 외교관 보호 출국, 이 모든 정황은 하나의 방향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김정남 암살 사건은 북한이 국제사회 한복판에서 어디까지 행동할 수 있는지를 보여준 사건이었습니다. 공항이라는 가장 공개적인 공간에서 화학무기가 사용됐다는 사실은 전 세계에 강한 메시지를 남깁니다. 이 암살은 결과적으로 성공했습니다. 하지만 완벽하지는 않았습니다. 사건은 기록으로 남았고 국제사회는 지금도 이 사건을 기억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질문은 여전히 남아있습니다. 국가는 어디까지 할 수 있는가? 이 공항에서 벌어진 일은 지금도 끝나지 않은 이야기입니다.